네, 안녕하세요. 아트메신저 빅쏘 이소영 작가입니다. 어, 요즘에 제가 그래도 유튜브가 좀 늘었다고 많은 분들이 칭찬을 해주셨어요. 처음에는 어, 어색했는데 좀 자연스러워졌다고 좀 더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어, 아트부산 유튜브 영상으로 보여드렸는데요. 다시 이야기로 해드리고 싶어서. 그래서 아트부산은 이름 자체에도 페어란 단어가 없어요. 저는 그것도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매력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땡땡 아트페어 이런 뭔가 너무 마켓 같잖아요. 근데 아트부산 이러니까 조금 축제 분위기가 나서 좀 좋은 것 같고, 내년에도 아트부산 열리면 저는 갈 예정이에요. 이제 바다도 좀 보고 밤에 회와 이렇게. 그리고 올해 아트부산에선 좀 재밌었던 게 그 디렉터님이 베를린 사시는 정석호님이었는데 앞에 영상에 나왔죠. 이제 관계자인데 해외 아트페어만 가야지 만날 수 있는 갤러리들이 왔었어요. 외국 갤러리들이. 그래서 상당히 퀄리티가 높았어요. 그치만 분명히 아쉬운 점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 그냥 솔직히 컬렉터로서 미술 애호가로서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 조금 영상으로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올해는 열일곱 개국 백육십사 개 갤러리가 참여를 했대요. 해외 갤러리들은 탕 컨템포러리, 페레스 프로젝트 이런 등등이 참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국내에는 뭐 이름만 대도 알 국제, 뭐 가나아트, 현대, 리안, 피케이엠, 학고재, 이화익, 뭐 조현화랑 등이 참여를 했어요. 이번 아트페어에 좋았던 점. 어, 특히 펄렘 갤러리에서는 잉카 쇼니바레 같은 되게 좋은 작품이 왔어요. 그 작가 되게 정치적인 작업도 많이 하고 문화적인 되게 인문학자 같은 작가인데 입구에 딱 그 잉카 쇼니바레 작품이 있으니까 들어가자마자 여기 홍콩이야? 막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또 베를린에서 온 갤러리들은 사실 벨베데레 뮤지엄에서 전시를 했던 도나우앙카, 어, 스위스 아트 바젤 가도 사이먼리 갤러리에서 도나우앙카를 데리고 오는 것 같은데 도나우앙카의 작품도 볼 수 있어서 되게 좋았고, 어, 베를린의 안도파인아트, 여기 대표님이 어, 남자분이셨어요. 근데 저는 베를린 갤러리여서 베를린 사람인 줄 알았는데 한국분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상당히 오랫동안 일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어, 네덜란드의 에스터 틸레만스라는 작가 작품이 부스 이렇게 크게 있었어요. 수채화처럼 보였지만 나무에 이렇게 색으로 추상화를 했거든요. 사실 뭐 추상화는 워낙에 인기가 많은 장르인데 이 작가는 어떠한 생각을 갖고 있어요? 라고 물어봤더니 이제 들었던 이야기가 풍경을 좀 피카소처럼 다양한 각도와 다양한 시점으로 바라보고 그걸 작품에 담는데요. 근데 원래는 조각도 설치 작품이 있는데 조각은 오지 않았고 얘기를 들었더니 하늘과 땅을 이렇게 접어가지고 조각으로 굳혀놓는 듯한 그런 느낌도 들었어요. 사실 추상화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 작가가 그 작가인지 저 작가가 저 작가인지 좀 구분하기 힘든 시점에 내용과 형식이 완전히 다른데도 우리는 어, 야, 이 작가 누구 같아? 아, 저 작가 누구 같아? 하면서 말을 하거든요.
근데 저는 요즘 그 이 작가 누구 같지 않아 라는 말을 할 때 한 번 더 생각해요. 진짜 그런가? 곰곰이 생각해봐요. 진짜 이 작가 그 작가 같나? 근데 한 번 더 생각해보면 아닌 경우가 참 많아요. 이렇게 말하면 좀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길을 가다가 누가 저보고 어, 너 내 친구랑 되게 닮았어. 전 속으로 생각하거든요. 너가 날 어떻게 알아? 진짜 내가 그 사람이랑 백 퍼센트 똑같아? 아니거든요. 외모만 비슷할 뿐이지 자세히 보면 다르고 성격이 똑같은 사람은 이 세상에 없어요. 다 다른데 어쩌면 작가들도 그러겠다. 가끔 표현해내는 도상이나 형식이 비슷해 보일 뿐이지 자세히 보면 사실 작가마다 다 고유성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좀 섬세하게 느끼고 싶었어요. 함부로 누군가를 보고 누구랑 똑같아 라는 말을 조심해야겠다. 요즘에 생각이 들고, 똑같다라는 말 하기 이전에 한번 다른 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봐야겠다. 어쩌면 그것이 나의 미감이 좀 섬세해지는 길이 아닐까라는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보면 회화를 조각적으로 표현한다거나 조각을 회화처럼 표현하는 작가들이 참 많은데 어, 이 작가도 한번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기억났던 작가는, 이 작가는 이렇게 좀 연결돼 있는 작품들이 이렇게 있었어요. 집 풍경을 시간에 따라 다르게 마치 인상파의 모네가 건초더미를 시간에 따라 다른 색으로 그렸듯이 표현을 했더라고요. 근데 조금 현대적이어서 이렇게 자세히 봤더니 이제 루마니아 작가고 드라고스 베디타라는 작가였어요. 근데 저는 사실 이 작가가 이 작품보다 이렇게 검색을 해봤더니 다른 작품도 되게 좋은 게 있어서 아, 되게 전통적인 초상화를 좀 센스 있게 그리는 부분이 있었구나. 근데 아니나 다를까 얘기를 들었더니 저도 그 전시 되게 재밌게 봤는데 런던에 그 내셔널 갤러리가 있어요. 그리고 내셔널 갤러리 뒤에 내셔널 포트레이트 갤러리가 있어요. 국립초상화 갤러리? 근데 국립초상화 갤러리가 되게 재밌어요. 가면 우리가 좋아하는 모든 위인들의 초상화가 있어요. 뭐 폴 맥, 맥카트니, 폴 스미스, 데이비드 호크니. 근데 거기에서 한 일 년에 한 번 비피 어워드를 해요. 그러니까 전 세계를 대상으로 초상화 그 미술대회? 거기에서 뽑혔던 적이 있대요. 근데 거기서 뽑힌 작가들 중에 젊은 작가들 중에 좋은 작가들이 참 많은 것 같아서 어, 이 작가도 거기 출신이라고 해서 조금 인상이 깊었어요. 그다음에 리안에서 리안 갤러리, 한국의 큰 갤러리죠. 남춘모 선생님 작품을 갖고 왔는데 제가 그런 걸 되게 좋아해요. 어떤 작품을 보고 어, 나만의 별명 짓기? 그래서 이런 별명은 작가님이 들으면 안 좋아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감상자의 마음이잖아요. 이 세상에서 제일 세련된 누룽지가 걸려있네? 이렇게 생각했어요. 이 말을 누군가는 아, 쟤는 어떻게 미술 작품을 저렇게 누룽지에 표현해? 이럴 수 있는데 한국에만 존재하는 존재잖아요. 누룽지는. 근데 누룽지색 부조가 벽에 걸려있길래 아, 너무 매력적이다. 근데 어떻게 이렇게 세련된 형태를 구사하지? 이 어떤 미로 형태의 부조가. 그래서 상당히 재미있게 봤고 이제 가격도 저는 좀 물어봤고 그래서 남춘모 선생님 작품도 되게 인상이 깊었고 근데 요 남춘모 선생님의 작품이 안도파인 갤러리에서는 에디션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흥미롭게 봤고 어, 친한 컬렉터 분들하고도 얘기를 했더니 아, 작품 되게 재밌었어, 좋았어 이런 말을 했던 것 같아요. 어, 뉴욕의 신갤러리, 제가 인상 깊었던 건 이금민 작가였어요. 이금민 작가의 작품은 제가 사실 한국 작가 중에 드로잉하고 페인터 중에 제가 되게 좋아하는 작가님이에요. 근데 그림을, 그림이 처음 보면 되게 약간 뭐지? 이러는데 대형 작업이 왔더라고요. 근데 가만히 봤더니 이 아이들이, 요 생명체들이 사람도 아닌 것이 괴물도 아니에요. 또 완벽히 괴물도 아니고 그냥 뭔가 불완전한 존재들 같았어요. 이 불완전한 존재가 그 휠체어를 타고 등을 맞대고 있는 모습이 저는 되게 와닿았어요. 저는 작가님을 좋아해서 작가님의 인스타를 팔로잉을 해요. 근데 작가님이 되게 큰 작업을 하는구나 하고 알고는 있었는데 완성된 게 딱 걸리니까 와, 진짜 멋있게 봤거든요. 이금민 작가님의 작품은 우리 피부색이랑 되게 비슷한 색이 많아요. 근데 이런 색 때문에 어, 인간이 왜 이렇게 다 해체돼 있어? 살이 왜 다 이렇게 뜯겨져 있어? 이런 식으로 조금 나는 기계 이런 분도 있는데 사실 자세히 보면 기괴함보다는 좀 쓸쓸한 부분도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두 명의 불완전한 존재들이 인간도 아닌 것이 괴물도 아닌 것이 어, 등을 맞대고 있는 이런 모습이 되게 인상 깊었고 자전거인가요? 이랬더니 다 자세히 봤더니 이게 휠체어더라고요. 휠체어에 타고 앉아서 서로 기대어서 지지대가 되어주는 느낌이 들어서 그림을 좀 재밌게 봤고 이 작품이 완성되는 과정도 제가 인스타를 통해 봤는데 색을 많이 쓰지 않으셨거든요. 사실은 요 피부색과 에메랄드 녹색 아니면 회색 정도 그런 류를 쓰면서 너무 다양하게 표현을 하셔서 와, 한국에 참 되게 좋은 페인터다. 또 다른 작가들은 미디어도 하고 조각도 하는데 이금민 작가는 여전히 페인터와 드, 페인터, 그러니까 드로잉과 페인팅이 많은데 능력이 참 많은 페인터 같아요. 그래서 계속 기대하고 있고 응원해요, 제가. 그래서 개인의 취향입니다. 이 작가님의 작품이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인간이 순수한가? 괴물이 순수한가? 뭐 이런 질문도 하게 됐고 이렇게 아파 보이잖아요. 휠체어에 앉아있어서. 건강한 건 뭐지? 휠체어에 앉아있다고 건강하지 않은 건가? 뭐 이런 반문도 하게 되고 그래서 제가 외면하고 싶은 부분을 많이 건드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저는 제가 건드리지 못하는 부분을 매일 더듬고 있는 예술가를 되게 좋아하는데 누군가는 뚜렷한 어떠한 사회적 메시지가 없다. 그리고 누군가는 또 너무 잘 알다가도 모르겠어 이럴 수 있는데 저는 살면서 알다가도 모르겠는 그런 진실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그리거나 표현할 때 어, 추상, 희, 그러니까 흐릿흐릿한 감정들을 시각적으로 표현한 것 같아서 좀 매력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근데 어, 뭐 다양한 의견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림 속에 이렇게 두 명의 불완전한 생명체가 서로 등을 기대고 휠체어를 타고 의지를 하고 있는데 전 세상 사는 게 다 이 그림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이십 대 때는 남의 도움 없이 나도 잘 살 수 있어, 뭐 튼튼해, 씩씩해 이랬는데 사실 살다 보면 이 그런 생각마저도 누군가가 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였거든요. 그게 부모님이거나 아니면 친구이거나. 그래서 부족하고 우리가 불완전하기 때문에 결국에 누군가한테 항상 의지해서 저렇게 휠체어에 기댄 것처럼 살아가고, 혼자서 살려고 하면 혼자 힘으로는 한 삼십 퍼센트 인간이 다 그런 것 같아서 매일 기대서 함께 사는 게 인간이잖아요. 이렇게 사람인처럼. 저는 그런 생각을 저 작품을 보면서 한참을 하면서 어, 봤던 것 같아요. 베를린에서 온 갤러리인데 스페인 조각가 누리에 푸스터를 데리고 온 거예요. 근데 스페인에서는 이미 유명하대요. 근데 저는 처음엔 이 부스가 바로 좋진 않았어요. 뭐야? 왜 매트리스를 스틸에 이렇게 구겨넣었지? 뭐야 이건? 막 엥? 바람 빠진 튜브 같은 거랑 비닐? 이게 뭐지? 이랬어요. 근데 처음에 약간 이상해야 생각이 나요. 그리고 다시 가게 돼요. 이미 작품을 딱 봤을 때 예쁘면 이미 유행하는 거예요. 이미 많은 거예요. 근데 제가 여러 페어를 다녀보니까 처음 봤을 때 약간 새롭고 낯설고 이상하네 이런 것들이 시간이 지나면 좋았던 게 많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 감정을 말로 표현할 수는 없지만 그 흐릿한 감정을 기억을 하고 다시 갔어요. 그랬더니 사진 작품도 너무 새롭고 전혀 상관없는 것들을 모아서 묘한 긴장감을 만들더라고요, 이 작가가. 그래서 찾아봤더니 여성 작가고 스페인에서는 어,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는 작가여서 좀 재밌게 봤고, 작품의 가격도 아직은 좀, 이 단어 좀 웃긴데 reasonable하다고 해야 되나? 그 페어 가면 다 reasonable하다 그래요. 근데 어떤 건 오천만 원인데 reasonable하다 그러고 어떤 건 삼백만 원인데 reasonable하다 그래요. 모두에게 reasonable이 다른 거죠. 하지만 유니크가 뭐 조각이 오백만 원 미만도 있었고 천구백칠십 년대생인데 저는 가격이 좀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컬렉터들도 작품이 좋으면 비싼 돈을 쓰면서 작품을 사죠. 하지만 이해가 안 되는 비쌈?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 그냥 넘어가겠죠. 근데 음, 되게 괜찮네. 근데 작품의 가격도 괜찮네. 이러면서 좀 생각을 많이 했던, 어, 작가입니다. 저 이 모빌 같은 것도 걸어놓고 싶었어요. 왜냐면 제가 요즘에 페인팅이 많다 보니까 뭐 많진 않아요. 저도 집에 얼마 전에 세어봤더니 한 육십 점 정도가 있더라고요. 작품을 팔아본 건, 어, 한 일곱 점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대부분 다 판화였어요. 작품을 팔아본 거는.
그리고 외국 작가였어요. 아직은 좀 미술 시장이 외국 작가, 좀 안전한 작가들은 거래가 잘 되니까. 근데 저희 집이 천장이 높다 보니까 모빌 같은 게 사고 싶은 거예요. 근데 알렉산더 칼더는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일본에 여행 갔을 때도 되게 아름다운 모빌을, 모빌 형태를 조각으로 한 작가에 대해 매력을 느꼈고, 이 누리에 푸스터도 벽에 이 나뭇가지가 걸려있는 저 조각이 걸어놓고 한참을 보고 싶었어요. 절에 가면 처마 끝에 풍경이 달려있잖아요. 그게 집에 있으면 이런 모습일까? 하나 있으면 좋겠다. 어, 이런 생각을 했어요. 엄마한테 말하면 그냥 풍경을 달아라 라고 하겠지만 어차피 구매한다면 작품을 좀 사고 싶었어요. 그래서 움직이는 조각 모빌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서 이번 페어에서도 현대갤러리의 양정욱 작가 kinetic art도 되게 매력을 느꼈고, 근데 어 맞아요. 그랬던 것 같아요. 자, 학고재 갤러리. 전 이번에 페어 갔는데 학고재 갤러리는 상당히 크잖아요. 그리고 오래됐는데 너무 친절하신 거예요, 팀장님이. 너무 재밌게 들었어요. 남자 팀장님 이름은 모르는데 와, 이런 열정을 가진 그 큐레이터 분이 있구나. 그래서 어, 손영숙 작가 작품 되게 재밌게 봤고, 서독에 간호사로 가셨다가 이제 계속 독일에서 지내시면서 거기서 미대를 나오셨고 화가 생활을 하는데, 반면 손영숙 작가가 선택하는 주제는 한국의 전래동화, 오래된 이야기 이런 것들이래요. 그래서 작품을 보면 어, 그 자연스럽게 이제 시간이 지나면 크랙이 가는 에그 템페라로 작업을 했는데, 멀리서 보면 한쪽에는 할머니가, 한쪽에는 항아리가, 한쪽에는 호랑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게 되게 매력적으로 다가왔어요. 요즘 작가들이 많이 선택하지 않는 주제이기도 하고 동화 같기도 해서 어, 인상 깊게 봤습니다. 그리고 백아트. 백아트에서는 사실 저는 박경률 작가 작품을 이 년 전에 런던에서 봤어요. 개인전을. 되게 재밌었거든요. 좀 위트 있고. 그래서 박경률 작가 작품도 사고 싶은 마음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자세히 봤죠. 어, 그래서 백아트에서 박경률 작가 작품도 인상이 깊었고, 제가 이 작가님에게 너무 재밌는 캐릭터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되게 귀엽게 소란스럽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의미 없게 얌전한 것보단 전 귀엽게 소란스러운 게 낫다라고 생각이 또 들어서 고 작가님의 작품평을 귀여운 소란스러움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아, 팀 에브너, 그다음에 라이스 크랄, 크랄이라고 읽는 거 맞나? 이 두 작가는 백아트 전시장에 깊숙이 있었어요. 그래서 같이 갔던 분들 중에 컬렉터 분들도 그 작품 좋았죠? 이랬더니 모르겠는데 나 못 봤는데 막 이래요. 저는 두 번 정도 봤는데 솔직히 이번 아트부산에서 어, 저는 이 두 작가 좀 재밌게 봐서 저희 집에 키시오스가 작품이 있는데 그 옆에 팀 에브너 작품을 좀 걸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작품의 가격도 사백만 원 미만대였어요, 유니크가. 근데 이렇게 고무찰흙 같은 형태인데 사실은 금속 조각인 거예요. 그래서 그걸 접는 그런 작업이었고, 구글에 치면 동명의 다른 작가가 나와서 어, 좀 자세히 봐야 돼요. 어쨌든 벽에 여러 개를 걸어두면 참 예쁘겠다. 그리고 정말 좋았던 할머니 작가는 하, 이 라이스크랄 천구백삼십칠 년생인데 제가 지금 작품 보고 있어서 웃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런 작품 되게 좋아해요. 약간 사진을 찍어도 절대 안 나오는, 에이 너네 내 거 실제로 봐야 돼, 약간 요런 그런 작가 중에 대표적인 작가가 지금 대구 리안 갤러리에서 전시하고 있는 김미경 작가님, 그리고 어, 미국의 에드라인 히르트. 근데 어쨌든 라이스크랄의 작품을 보고 이게 뭐야? 근데 이게 종이인 거예요. 종이를 정말 많이 겹쳐서 쌓은 것도 있고 또 캔버스를 계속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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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 것도 있고. 그래서 이 작가에 대해서 조금 알아봤더니 어, 우리나라에서 전시를 한번 했었고 작년에 구겐하임 펠로우십을 수상을 했어요. 구겐하임에서 상을 주거든요, 다양한 분야에. 그리고 또 이탈리아의 유명한 판자 컬렉션에 소장되어 있고 판자 컬렉션 사이트에 갔더니 대표 작가라고 나오더라고요. 소장을 최근에 했겠죠. 그래서 백아트에서 실물은 처음 봤어요, 저는 사실. 근데 엘에이에 사시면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백아트가 이제 엘에이에도 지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전시를 했었던 것 같은데 되게 단아하고 오묘하고 깊이감이 있어서 되게 감동받았던 것 같아요. 눈으로 봤을 때 만지는 것 같은 추상화? 근데 실제 이 라이스크랄이 이런 말을 했더라고요. 나는 내 그림이 안 만지고도 만지는 것처럼 느껴졌으면 좋겠어. 그 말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 그래서 어, 아트 부산에서 되게 재밌게 본 작품입니다. 그다음에 알민내시 갤러리는 워낙에 뭐 기사에서 많이 나왔죠. 음, 이탈리아 모노크롬 작가 투리시메티를 데리고 왔어요. 근데 멀리서 보면 이 부스 너무 매력적이어서 막 들어갔어요. 레고야! 막 이러면서 레고 같아! 막 이랬어요. 저는 이게 파이프를 꾹 눌렀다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질리아 산체스 생각이 나더라고요. 제가 소개시켜드렸어요, 유튜브에. 쿠바의 질리아 산체스인데 어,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빨래가 막대기에 이렇게 걸려서 날아가는 모습을 보고 이제 작업을 전환을 했던 르롱 갤러리 소속. 근데 이 투리시메티도 그런 건가 했더니 봤더니 이렇게 그 원기둥 모양의 납작한 걸 이렇게 누르더라고요. 보여주시더라고요, 그 사진을. 그래서 첫날인가 둘째 날에 노란색 작품이 팔렸다고 이야기를 들었고, 아, 근데 이제 너무 좋은 작가를 알게 돼서 재밌게 봤어요. 자, 국제갤러리. 한국에서 국제갤러리는 많이 아시잖아요. 전시도 많이 보러 가시고. 그 국제갤러리에서는 참 유명한 작가가 많죠. 조지 콘도, 카니에 웨스트, 그 힙합 가수의 앨범으로 어, 또 참여를 했었고, 앤디 워홀의 조수였죠, 옛날에는. 근데 지금은 거의 제가 생각한 미국 작가 중에 인기 top five 안에 들지 않을까? 존 커린, 조지 콘도, blah blah. <laughs> 아, 커즈. 커즈도 진짜 인기 많고. 어쨌든 조지 콘도가 그 정말 예쁜 작품이 연보라색 그 바탕에 국제갤러리 부스에 있어서 어, 너무 예쁘다 이러면서 봤어요. 재밌게 보다가 갑자기 이상한 기분이 들었어요. 어? 마이애미 바젤에서도 본 것 같은데? 홍콩 바젤에서도 본 것 같은데? 프리즈 아트 페어에서도 본 것 같은데? 물론 조금씩 작가의 차이는 있지만 뭔가 되게 그 로, 백화점 백화점 지점을 보듯이 모든 백화점의 브랜드가 다 똑같잖아요. 약간 그렇게 느껴져서 조금 아쉬웠어요. 이유는 키아프 같은 서울에서 하는 아트 페어가 아니고 아트부산은 좀 새로운 실험을 하면 어땠을까. 정말 젊은 제일 영한 작가들만 데리고 온다거나 아니면 한 번도 공개하지 못했던 신인 작가들을 공개를 한다거나, 뭐 이건 뭐 저의 생각이니까. 그래서 조금 한국을 대표하는 갤러리 중 하나인데 아트부산에서만큼은 좀 도전적이고 실험적인 부스를 선보였다면 되게 재밌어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너무 안전한 작가, 유명한 작가 위주로 데리고 온 건 아닌가, 좀 그래서 안타까웠어요. 점점 한국 시장에 눈에 띄게 외국 작가들이 많이 소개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번 아트 부산에서도. 시간이 흐르면 더 많이 외국 작가들이 한국에 소개될 것 같고, 또 한국의 작가들은 외국에 소개될 것 같고, 본인이 사는 도시에 아트 페어가 열리면 많이 가보세요. 그러면 미술에 대해 오히려 뮤, 뮤지엄보다 훨씬 친해질 수 있어요. 자, 제 이야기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제가 다음 주 초에 그 스위스 바젤 가거든요. 가서도 영상을 많이 찍어서 돌아와서 어, 현대미술 이야기 아니면 미술 이야기를 전달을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